자, 다음 값을 구하시오. 괄호 일 번입니다. 로그 영 점 이오에 십육 이렇게 주어졌습니다. 음, 영 점 이오는 사분의 일이죠. 예, 백분의 이십오니까 사분의 일입니다. 자, 사분의 일은 사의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육은 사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. 자, 그러면 밑의 지수가 앞으로 가는데 밑으로 가고, 예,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가는데 위로 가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로그 사의 사는 일이 되겠죠. 따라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괄호 이 번입니다. 로그 루트 삼. 루트 삼은 삼의 이분의 일 거듭 제곱이 될 거고, 삼 루트 삼은 삼의 이분의 삼 거듭 제곱입니다. 자, 그러면 밑의 지수는 분모로 내려갈 거고 진수의 지수는 위로 올라가겠죠. 그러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로그 삼의 삼은 일을 만들어냈으니까 결국 이분의 일분의 이분의 삼만 계산하시면 되겠다는 거고요. 번분수 계산하시면 삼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괄호 삼 번입니다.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합입니다. 그러면 진수에서 곱해주시면 되겠다는 거죠. 그래서 삼분의 사랑 이분의 삼이랑 곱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. 그러면 로그 이에 약분 좀 하시면은 이가 돼서 어, 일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로그 루트 십인데 앞에 있는 이는 지수, 진수의 지수를 올려버리고요. 그러면 루트 십의 제곱이니까 십이 됩니다. 로그 십 마이너스 로그 백이다 라는 거죠. 그러면 로그끼리의 차니까 진수에서 나누어 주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. 그러면 로그 십분의 일입니다. 근데 십분의 일은 십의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이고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나와서 곱해지겠죠. 그리고 밑이 십이 생략이 되어 있으니까 로그 십의 십이다 라는 거고, 그러면 얘가 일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